같이 들어볼래?
어, 그럴까?
나눔이라는 거는 너무나 기쁘고요. 여러 사람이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내가 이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고요.
뭐 제가 가진 조그마한 재주지만은 좀 도움을 드리고 하는 것들이 살아가면서 어떤 하나의 주고받는 어떤 삶의 과정이 아닐까.
그냥 저는 엄마잖아요. 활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제가 선생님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엄마가 선생님인 모습. 제가 어떤 길을 내고 있으면 우리 아이는 뒤따라올 수 있겠다.
그냥 나눔은 삶이라고 생각해요. 하루에 한 가지씩 선한 일을 했으면 좋겠다. 하루에 한 마디라도 선한 말을 했으면 좋겠다.
내가 삶의 활력을 얻는 것 같아요. 저는 인생의 이모작이다 생각을 하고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의 행복을 두 배로 만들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나눔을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는 행복을 줄 수 있고.
나눔이란 빛인 것 같아요. 이분들도 보이지 않던 것에서 글자가 보이기 시작했고 또 다른 것에 눈을 뜨고 새로운 길에서 보이는 어떤 한 줄기 빛.
나눔은 행복이다. 작은 음식이지만 맛있게 드시고 감사하다는 그런 그 칭찬을 해주실 때.
어, 선물은 상대방이 뭘 필요할지를 미리 생각을 하고 또 준비를 해서 그 사람에게 적절한 것들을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이거는 내가 나눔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예, 선물을 주고받는 것 같다.
어, 고강복지관은 주는 게 아니라 같이 공유하는 거? 뭐 이런 느낌? 서로서로 보듬어 준다 그럴까요?
제가 제이의 성장을 한 곳이기도 합니다.
나눔이 좀 더 풍성해진다면 저희 고강동이 더 살기 좋은 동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